다음은 씨엠비 시청자들이 직접 제작하는 광주 전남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최근 국정농단을 성토하며 대학가 공동시국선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채영 시민기자입니다.
각양각색의 대학 점퍼를 입은 학우들이 피켓을 들고 모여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개별적으로 진행되던 대학가 시국선언이 이제 공동선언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광주 전남권 여덟 개 대학 총학생회로 이뤄진 광주전남 총학생회 협의회가 우리 학교에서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는 공동시국선언에 나섰습니다. 이날 시국선언에는 각 대학 총학생회장과 학생 삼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공동시국선언을 마친 대학생들은 조선대를 지나 오일팔 민주광장까지 약 칠 킬로미터를 거리 행진했습니다. 약 두 시간에 걸쳐 오일팔 민주광장에 도착한 여덟 개 대학 학생들은 각 대학 총학생회장 발언, 일부 학생들의 자유발언 등이 있었습니다. 최순실 게이트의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갈수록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씨엠비 시민기자단 이채영입니다.